좋아요, 구독.
가나 가나 가라 가라 마바마바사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 아자 차카 차카 타파 타파하
아자차카타파하
가나다라 마바사 헤이 지니 아자차카타파하
아자차카타 헤이 지니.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오늘의 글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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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로 끝나는 말이 뭐가 있을까? 음, 아, 종이, 종이. 얇고 평평한 종이. 종이에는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려요. 동화책도 종이, 스케치북도 종이에요. 음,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려볼까? 오, 전화다! 여보세요? 네, 잘 알았습니다. 종이에 적어 놓을게요. 오래 기억하고 싶을 땐 종이에 메모를 해요. 종이에 적어 놓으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볼 수 있어요. 종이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물건이에요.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이, 어, 이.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